한국에서는 그런 일이 전혀 없다고요? 말도 안 돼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한국의 오성급 호텔로 향한 토트넘 선수들이 입구에서부터 입을 떠억 벌리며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옆에서 계속 피식피식 웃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수많은 나라에서 좋은 오성급 호텔들을 겪었을 토트넘 선수들인데도 불구하고 유달리 어안이 벙벙한 모습을 보이는 토트넘 선수들이었습니다. 특히나 최근 프랑스의 오성급 호텔에서 휴가를 지내다 충격적인 일을 직접 겪었던 비수마는 계속해서 얼떨떨해하며 한국에서는 이런 게 일상이라고요? 라며 놀란 기색을 숨기지 못했는데요. 비수마는 한국의 치안이 훌륭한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호텔에 이런 영향까지 끼칠 줄은 몰랐다 라고 말했습니다. 주변 토트넘 선수들 역시 우리 영국에도 수많은 오성급들이 있지만 한국과 비교하자니 어딘가 초라해 보인다. 시설은 그렇다 쳐도 서비스가 차원이 다르다 라며 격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토트넘 캡틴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 봐도 너무 귀여웠던 장면인 듯 싶은데요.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토트넘 선수들과 그들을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찍힌 해당 장면은 전 세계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토트넘 선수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자세한 내용, 생생한 해외 반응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을 갔다 와 본 사람들이 모두 입을 모아 하던 이야기가 있다. 모두들 한국은 선진국 중에 선진국이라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었는데 이제 나도 그 이유를 제대로 알겠다. 비수마의 발언이 프랑스와 영국 매체들을 뜨겁게 뒤흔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의 발언이 굉장히 자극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직접적인 비교를 당한 프랑스 측에서는 크게 반응하며 너무나도 무례한 언레 라고 비수마의 발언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 언론이 할 수 있는 것은 화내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비수마의 발언이 모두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영국 매체 더 선이 전한 소식에 따르면 손흥민의 동료로 토트넘 홋스퍼의 핵심 미드필더인 이브 비수마가 아내와 휴가 도중 강도를 당했다는데요. 얼굴에 최루가스 스프레이를 맞았고 이십육만 파운드짜리 고급 시계도 도난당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특히 비수마는 물질적인 피해보다 정신적인 충격이 더 극심하다고 고통을 호소했는데요. 매체는 토트넘 스타 비수마가 프랑스의 최고급 오성 호텔 앞에서 강도를 만나 최루가스 스프레이를 맞고 고급 시계를 강탈당했다 고 보도했습니다. 더선은 프랑스 현지 매체들의 보도를 인용해 지난 이일 새벽 네 시쯤 프랑스 휴양도시 칸의 마제스틱 바리에르 호텔 부근에서 하차하던 비수마와 아내 이브 비수마에게 복면을 한 두 명의 남성이 달려들었다. 비수마는 즉각 오성급 고급 호텔의 안으로 피신하려고 했으나 문이 잠겨 있었다. 결국 강도들은 비수마의 얼굴에 최루가스를 분사한 뒤 이십육만 파운드짜리 시계를 강탈했다. 고 사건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무엇보다 프랑스 올림픽 개막이 채 이 개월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또 고급 휴양지의 오성 호텔 앞에서 벌어진 사건이라는 점에서 너무나도 황당한 일이었습니다. 이러면 도대체 오성 호텔에 무엇을 믿고 비싼 가격을 지불하며 그곳에 묵을 필요가 뭐가 있냐는 지적이 들끓고 있는데요. 이 점에서 프랑스의 치안 체계가 얼마나 엉망진창인지를 엿볼 수 있는 증거였습니다.
계속해서 매체는 사건이 발생한 곳은 영화제로 유명한 프랑스의 유명 휴양도시 칸에서도 가장 호화로운 거리인 프로메나 드라 크로이세트다. 심지어 최고급 오성 호텔 앞에서 벌어졌다. 아무리 새벽 이른 시간이라는 점을 감안해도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진 것이다. 비수마와 아내는 큰 충격을 받았고 곧바로 휴가 일정을 취소한 채 영국으로 귀국해버렸다. 프랑스 경찰이 사건을 수사 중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프랑스의 치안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현재 프랑스 파리에서는 이천이십사 파리하계 올림픽에 진행 중에 있는데요. 프랑스 현지 매체에 따르면 브라질 축구 전설이자 전 일본 대표팀 감독인 코임브라 지쿠가 택시를 타던 중 강도 피해를 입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매체는 지쿠는 택시를 타던 중 강도에게 여행 가방을 도난당했는데 가방 안에는 고가의 명품 시계인 롤렉스와 다이아몬드 목걸이 이천 유로가 넘는 현금이 있었다. 고 알려졌습니다. 이는 한화로 환산하면 약 팔억 오천만 원 상당의 어마어마한 피해액이었습니다. 심각한 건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르헨티나 올림픽 축구 대표팀 역시 훈련 도중 귀금속을 도난 피해를 입었다는데요. 피해 물품은 시계와 반지로 이 역시 한화로 약 칠천오백만 원가량의 피해를 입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심지어 더선이 전한 소식에 따르면 강도가 훈련장에 들어와 선수 라커룸에 있는 물건을 도둑질했다는데요. 호주 사이클 대표팀도 강도의 피해자가 됐습니다. 사이클 대표팀은 파리로 향하던 중 벨기에 브뤼셀에 들렀다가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밤사이 차량 침입 절도를 당한 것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피해자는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바이시클 모토크로스 프리스타일 금메달리스트 로건 마틴으로 절도범은 차량 유리창을 깨고 안에 있던 마틴의 지갑과 배낭 등을 훔쳐 달아났다는데요. 도대체 프랑스는 어떤 나라이길래 올림픽에 참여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 힘겹게 모인 선수들이 대회 때문에 고생하는 게 아니라 치안 문제로 고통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는 특히나 비수마 선수에게 크게 와닿은 듯 싶었습니다. 바로 직전까지 프랑스에서 고된 일을 겪었던 비수마는 한국에 와서도 계속 마음이 편치 않았다고 전했는데요. 한국에 도착해 쿠팡 플레이 등 한국의 여러 매체들과 인터뷰를 진행한 토트넘 선수단은 인터뷰 도중 흥미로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국 시간 이십팔 일 토트넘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함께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했습니다. 앞서 일본으로 건너간 토트넘은 하루 전 일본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지난 시즌 제일 리그 챔피언인 비셀 고베와 친선 경기를 치렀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득점포를 포함해 무려 세 골을 몰아치며 삼 대 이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후 한국에 들어온 토트넘 선수단은 곧장 짐을 풀러 한국의 최고급 숙소, 오성급 호텔인 콜레드로 향했다는데요. 콜레드 호텔은 한강이 바로 보이는 전망으로 아름다운 경치와 수준 높은 서비스 그리고 맛있는 음식으로 유명한 최고급 호텔입니다. 이후 한시름을 돌린 토트넘 선수들은 한국의 여러 매체들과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때 비수마의 인터뷰 내용이 영국은 물론 프랑스 내에서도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비수마는 사실 이때도 마음이 편치 않았다. 오성 호텔이라고 하면 무조건 안전할 줄 알았는데 바로 직전에 프랑스에서 그런 일을 겪었기 때문이다. 캡틴은 계속해서 나를 안심시켰지만 트라우마는 쉬이 없어지지 않았다. 때문에 일본 호텔에서도 나는 내내 불안에 떨어야 했고 이를 토트넘 동료 선수들이 모두 걱정했었다. 특히나 캡틴이 나를 많이 챙겨주었지만 그럼에도 마음은 편해지지 않았다. 라고 심정을 토로했기 때문입니다. 비수마는 파리의 호텔은 최악이었다. 라고 노골적으로 말하며 자신이 파리의 오성급 호텔과 파리의 치안에 얼마나 실망했고 공포에 질렸는지를 설명했는데요. 그러면서 나는 한국은 다를 거야 라고 말한 캡틴의 말을 미안하지만 믿을 수가 없었다. 하지만 한국의 호텔에 딱 발을 들이는 순간 소니의 말이 어떤 의미인지를 깨달을 수 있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처럼 토트넘 선수단들은 호텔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상상 이상의 서비스에 깜짝 놀랐다는데요. 호텔리어들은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며 토트넘 선수들에게 최선의 편의를 제공하였고 웰컴 서비스까지 한 것으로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인터뷰 내용은 짧았지만 비수마는 모든 말을 다 토로하지 못했다고 생각했는지 자신의 개인 에스엔에스에 한국에 온 이후 자신의 소감을 게시하기도 했는데요. 비수마는 한국은 놀랍다. 정말 여러 면에서 말이다. 그리고 놀란 건 나뿐만이 아니었다. 토트넘 선수들 모두 상상 이상의 서비스와 시설에 놀랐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밤늦은 시간에도 사람들이 활발하게 밖을 돌아다니며 즐겁고 행복한 분위기를 보였다. 늦은 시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떤 사람의 얼굴에도 불안한 기색은 없었다. 소니는 한국의 치안은 다르다며 무척이나 안전하다고 나를 안심시켰지만 나는 내 눈으로 보고 난 후 그제서야 안심할 수 있었다. 내가 파리가 아닌 한국에 있다는 사실을 말이다. 늦은 시간에도 한국인들은 밖을 자유롭게 돌아다녔고 피해를 입어 비명을 지르는 소리 따위는 들리지 않았다. 한국의 호텔 시설이나 서비스에도 크게 감탄했지만 가장 감사함과 부러움을 느꼈던 건 바로 한국의 치안이었다. 일본에서도 잊지 못한 나의 트라우마를 치유해준 한국에게 내게 좋은 기억과 경험을 만들어줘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남기고 싶었다. 라고 전했습니다. 즐거운 경기를 선사하러 한국에 들려준 토트넘 선수단들과 손흥민 선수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지금까지 생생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